더 나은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을 꿈꾸고 있으신가요? 스타트업의 뜨거운 여정에 오벤터스가 함께합니다. CJ 오픈 이노베이션 챌린지 오벤터스 2기는 4개 분야의 혁신 기술 및 사업을 찾습니다. AI Bigdata 분야는 온라인 마케팅 트렌드 catching 솔루션, 식품 트렌드 catching 솔루션 관련 주제를 모집하며, FoodTech 분야는 물류 효율화 및 빅데이터 솔루션, 외식 사업자용 부가 서비스 관련 주제를 모집합니다. Logistics 분야는 물류 운영 효율성 개선을 위한 기술과 물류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한 기술을 모집하며, 마지막으로 미디어 콘텐츠 분야는 미디어와 콘텐츠 산업을 진화시킬 수 있는 신기술 및 사업 모델을 모집합니다. 오벤터스 2기는 4월 29일까지 참가 기업을 모집합니다. 오벤터스는 CJ그룹과 서울창조경제혁신센터가 함께합니다.